안녕하세요. 이대역 근처에 빵 정모가 열려서 가게 되었는데요. 빵 정모에서 준비물이 있더라고요. 빵 이 인분을 꼭 가져와야 된다고 해가지고 홍대 입구역에 내려서 만동제과에 들를 예정이거든요. 거기에 마늘 바게트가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그거 하나랑 카푸치노 빵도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한 가지씩 사가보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드레스 코드가 있는데 제가 노란색 옷이 없어요. 어제 청주에 갔다 왔는데 거기 소품샵에서 이 노란색 키링을 팔길래 이거를 하나 달고 갈 예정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귀여운 친구들이 들고 다닐 것 같긴 하지만 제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따가 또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잠시만 대기 부탁드릴게요.
네.
저기 뒤쪽에 서 계시는 여러분들 제 이벤트 그다음에 관광 체험 보시고 하시면 저희가 먹방에 샌드위치 하시면 샌드위치 같이 시켜가지고 하고 샌드위치가 있는데요. 그 안에서 실시간으로 네, 저희 어린이집에 그 협찬을 시작하셨던 제품 에어프라이어나 전자레인지 필요하신 분들은 저쪽에서 이용하시면 딱 지금 꺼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혹시 만동제과 아시나요?
알죠.
아, 그거 가져왔습니다. <laughs>
나눠 먹을 거니까. 예.
와, 이거 찍어야겠는데? <laughs> 와, 이거 꼭 찍어야겠는데요? <laughs> 우와. 와, 대박이다, 진짜.
사진 찍어서 빵모닝이랑 태그해서 올려주시면 선물을 추첨해서 마지막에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얼마나 뛰어오신 거예요?
맞아, 그냥 오르막 다 뛰어.
그 물을 지금.
일 리터 거의 다 드신 것 같은데.
맞아, 여기에 담아야겠어요. 그러면 구십 년대 세 명.
그러시구나.
아니, 나, 나누기 하는 거 아니야?
어어어. 어어.
어디 어디 나오셨어요?
아니요, 저는 체육고등학교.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이사 왔어요.
아,
원래 화성에서 살다가.
음.
어제도 여기를 들렸었는데, 아, 여기 나중에 가봐야 돼.
여기 맞죠?
오늘 올지 몰랐네요.
응.
음.
마더린러 여기 맛있어요.
어제 지나가는데 예쁘더라고요. 근데 오늘도 가니까 독방에 갔네.
진짜 맛있다.
여기 채널은 다 어떻게 아셨어요?
인스타 보다가 빵을 하도 좋아해서 관련 되게 많이 떠. 진짜 안 떠요. 빵이랑 다이어트.
아, 이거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요 제품 하나씩만 들고 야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되거든요.
와.
아무거나 하나씩 뭐 비사비 하나 들어도 아, 감사해요, 감사해요.
다리?
소리꾼 하나, 둘, 셋. 혹시 이거 필요하세요? 노란색이 없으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노란색 없으신 것 같은데.
아, 저 키링 있어요.
노란색 안 입고면 이런 벌칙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laughs>
여기 마늘바게트 진짜 궁금했는데.
저도 궁금해서 알아봤어요.
전 진짜 좋아해요.
드셔보셨어요?
네, 한 열 번?
아, 진짜요?
강, 강릉에서
음. 음. 열 번 사 먹을 만하네요.
응.
진짜 너무 맛있는데?
완전 푹 적셔져 있어가지고. 진짜 맛있어.
음.
행궁동에 좋은 데 많아요.
응, 응. 한강동. 폴링우드랑 폴링우드 소금빵 진짜 맛있어요.
저 소금빵을 안 먹어봤는데 거기 케이크 진짜 엄청 좋아해요.
아, 거기 케이크 맛있어.
이름이 뭐라고요?
폴링우드.
홀리우드?
폴링우드.
저장해놔야지.
그리고 솔트 팩토리.
음. 아, 이미 저장해놨네? <laughs>
아, 어. <laughs>
홀리.
여기 빙수도 파네요?
거기 진짜 대박이에요.
음.
수박 주스가 말도 안 돼요. 그거 먹다가 먹으면 이기학부터 못 먹어요.
이것도 너무 맛있어요. 말차 크림.
진짜.
크림이 엄청 많아요. 안에.
조심하세요.
맛있겠다. 감자나.
네.
스콘?
스콘도 고르셔야 돼요.
아, 밤스콘이다, 이거.
아, 뒤에 있네요. 이거 베리 초코칩이고.
아이고. 저는 이거 솔트 오트 가져갈게요. 어디로?
이거 뜯어서요. 여기 그냥 부어주신 다음에 그냥 부으면 이렇게 가루가 많이 있습니다. 물은 원래 사십 밀리리터 정도인데 이게 밥숟가락으로 한 다여섯 스푼 정도 되거든요. 부어주시고 끄면 이게 반죽이 나옵니다. 약간 이런 반죽이 나오는데 가루가 안 보이게 섞어주셔야 단백질 맛이 안 나, 안 나요. 그래서 이 상태로 전자레인지 돌리셔도 되는데 저는 좀 예쁘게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제 이런 실리콘 틀 하나에다가 옮겨서 돌리거든요. 그래서 그냥 가볍게 이렇게 바닥 탕탕 한번 쳐주시고 전자레인지에 일 분 돌리면 됩니다. 이렇게 먹으면 단백질 십칠 그램.
여러분, 빵이 됐어요! 와.
어머, 접시를 잘랐네?
잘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밑에 케이크 있어. 여기 밑에. 쿠키만 먹으면 뭐 크림이야.
맛있네. 고소하다. 치즈 맛이 나.
치즈 맛이 나?
응. 치즈 맛 나서 진해요.
응.